네, 감독님 그 오늘 아쉽게 패했는데 경기 총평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뭐 야구라는 경기는 점수를 나야지 이길 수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이런 어, 오늘 경기를 참고로 예, 다음 경기 준비 잘 하겠습니다.
그 대구에서 장타가 나왔던 것과 달리 이번에 윤정빈 선수 타구가 담장 앞에서 잡히는데 잠실에서 조금 그런 부분에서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어, 윤정빈 선수의 타구도 아, 아쉬웠지만 어, 오늘 결정적인 디아즈 선수의 파울 홈런이 예, 저 오늘 게임하면서 제 개인적으로 제일 아쉬웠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황동재 선수 삼 회까지 끌고 가시고 그 뒤에도 불펜 투수들을 상당히 많이 기용하셨는데 또 특히나 이닝 중간에 이번 시리즈 보면 많이 끊어가시고 계신데 특별히 좀 그렇게 하고 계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어, 오늘 뭐 어, 게임 전부터 그렇게 구상을 했고 어, 또 오늘 계획한 대로 오늘 투수들이 어, 완벽하게 잘 막아줬던 것 같아요. 우리 필, 어, 불펜이 앞으로 또 어, 오늘같이 좋은 경기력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김윤수 선수 같은 경우에 오늘도 오스틴 선수에 맞춰 상대를 했는데 일부러 이런 시리즈에 좀 준비를 그렇게 하고 계신 건가요? 좀?
예, 계속 어, 플레이오프 때 엘지 상대로 어, 김윤수 선수의 그런 어, 어, 우리가 이제 좀 삼진이 필요하고 구위로 타자를 압박할 때 그렇게 기용하려고 그렇게 준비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사 차전 선발 먼저 말씀해 주십시오.
사 차전 선발은 레이스 선수입니다.
네, 내일 비 예보도 있는데 좀 그거에 대해서 대비하거나 좀 준비하고 계신 게 혹시 있을까요?
어, 뭐, 비 오면은 뭐 레이스 선수가 하루 정도에 더 어, 쉬는 시간이 벌어지는 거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더 어, 좋은 볼을 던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엘지 염경엽 감독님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 패 뒤에 첫 승 하셨습니다. 경기 총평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뭐 피말리는 승부였는데 어, 우리 선발 임창규 선수가 어떤 선발로서 자기 역할을 다 해줬고 어, 또 에르난데스 선수가 어, 긴 이닝이지만 어, 뒤에서 잘 받쳐주면서 오늘 일 대 영 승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임창규 선수를 교체하는 과정에서 좀 어떤 타이밍을 어떻게 잡으셨는지 궁금하거든요.
어, 일단 육 회 올려놓고 문정빈 선수하고 어, 또 디아즈? 디아즈 선수하고 어, 임창규 선수하고 타이밍이 맞았기 때문에 어, 거기서 교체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고 에르난데스를 좀 더 빨리 투입을 했습니다.
그 에르난데스 선수가 오늘 뭐 뒤가 없는 상황이기도 했지만 상당히 많이 던졌지 않습니까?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뭐 거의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일 승 일 승이 저희한테는 뭐 가장 중요한 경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길 수 있는 카드가 그게 가장 큰 센 카드이기 때문에 거기서 승부를 걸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투구수가 많았는데 남은 시리즈 등판은 좀 어떻게 준비하고 계십니까?
어, 사 차전은 내일 경기를 하게 되면은 사 차전은 좀 힘들 것 같고 내일 또 혹시 비 소식이 있으니까 하루를 쉬게 되면은 어, 컨디션을 체크하고 등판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 오스틴 선수 같은 경우에 김윤수 선, 선, 선수랑 상대를 계속하면서 조금 안 좋은 페이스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뭐 야구를 하다 보면은, 어, 어, 또, 어, 그렇게 타이밍이 맞아서, 어, 한쪽이 승부를 보게 되는데, 어, 세 번의 어떤 승부에서 오스틴이, 에, 졌지만, 어, 다음 승부에서는 또 가장 중요할 때 오스틴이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승리를 했지만 타선이 좀 한 점밖에 내지 못했잖아요. 좀 혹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보완하실 점 있을까요?
어, 사실 타선이 안 터지면서, 어, 피말리는 승부가 됐는데, 어, 사 차전에서는 저희 타순이, 예, 오늘 것까지 다 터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사 차전 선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사 차전 선발은 엔스 선수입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비예보가 있는데 좀 그 부분을 좀 어떻게 해서 활용할 생각이십니까?
어, 비가 와도 선발은 엔스 선수로 갈 것 같고요. 그러니까 하루 비가 와준다면은 또 에르난 선수, 에르난데스 선수를 투입할 수 있는 여건이 되기 때문에 뭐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많은 팬분들이 또 응원해주고 승리하셨는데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뭐 일, 이 차전 지면서 팬들에게 실망감을 줬지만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삼 차전 승리를 어떤 반전이라고 생각하고요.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한국 시리즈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찾아주셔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엠브이피 전무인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소감 어떠십니까?
어, 우선 벼랑 끝이라는 생각을 했고 어, 정말 후회 없는 피칭을 하고 싶었는데 어, 그래도 후회 없이 피칭을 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고 동원이 형 리드에 너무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싶고 뒤에 막아준 에르난데스 선수에게도 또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오늘 투구에 좀 어떤 부분에 초점을 맞췄다 이런 게 혹시 있을까요?
어 그냥 뭐라도 하자라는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뭔가 디테일하게 가거나 뭔가 분석을 통해서 내가 타자를 꾀하기보다는 그냥 어, 내 갖고 있는 무기로 마지막일 수도 있는데 후회 없이 싸워보자라는 생각으로 경기에 임했던 것 같아요.
투수전으로 가면서 정말 아슬아슬한 승부였잖아요. 좀 마운드에 있을 때도 그렇고 내려와서도 그렇고 조금 기분이 남달랐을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투수전을 할 수 있었고, 어, 뭐, 제가 그동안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는데, 뭐 평가뿐만이 아니라, 어, 좋은 경기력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타이트한 경기 잘 던질 수 있어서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뭐 거의 에이스로, 에이스로 봐도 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한 생각은 어떠세요 지금?
어, 뭐, 에이스라는 생각은 안 하고요. 뒤에 손주영 선수, 뭐, 엔스 선수, 최원태 선수, 좋은 선수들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 입장은 야구가 어, 선수들이 어, 잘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게 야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 되면은 벤치든 팀워크든 뭐라도 해서 이길 수 있다라는 마음을 불어 넣어주는 게 중요하고 잘 될 때는 또 마운드에서 열심히 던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은 잘 되고 있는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준 플레이오프 끝나고 이 삼성 상대하는 거에 대해서 감회가 남다르다고 했었잖아요. 어린, 어린 시절 생각하면서 좀 오늘 마운드에서 그런 기분 혹시 어떠셨어요?
어, 뭐 개인적인 뭐 감정보다는 그래 팀을 승리를 위해 던지고 싶었는데 어, 이 패를 하면서 그냥 이대로 지는 게 너무 싫긴 했습니다. 그래서 어, 어찌됐건 이천이 년엔 한국 시리즈였고 지금 플레이오프지만 어, 그 같은 팀을 상대로 이렇게 좋은 모습을 로 던질 수 있어서 이미 뭐 성공한 덕후인 것 같습니다. 예.
이 패 뒤에 선수들이 어떤 얘기 했는지 궁금하거든요.
어, 뭐 우리는 똑같이 하자. 우리는 이기면 된다. 삼성을 먼저 하면 된다라고 끈끈이 뭉쳐 있었고 좀 사실 선수들이 지쳐 있던 것도 사실이고 조금은 아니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었는데 뭐 현수 형 필두로 지환 형, 뭐 해민 형, 동원이 형 이렇게 다 뭉치면서 그래도 한승 한승 소중하게 해보자. 그래서 아웃카운트 하나에 다들 집중했던 것 같고 그래도 이길 수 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네.
이 패 뒤에 삼 연승으로 올라간 팀들도 많이 좀 있었잖아요. 좀 그런 경우들이 좀 떠오를까요? 좀 어떠세요?
뭐 결과를 생각하고 야구를 하면 뭐 자기 플레이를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 한 경기 이겼고 다음 사 차전에도 또 한 경기 이긴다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플레이를 하고 뭐, 뭐 뒤에 이름 석자보다 앞에 트윈스라는 이런 중후한 어, 팀 이름을 어, 갖고 뛰기 때문에 선수들 모두가 그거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만 생각하고 뛰면 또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남은 플레이오프에 또 등판할 기회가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뭐 나가라면 나가고요. 뭐 투수라는 거는 그냥 감독님이 나가라면 나가는 거고 내려오라면 내려오는 보직이기 때문에 그냥 늘 항상 같은 초심으로 제가 그동안 엘지에서 어, 조금은 부족했고 어, 아쉬웠던 성적을 다 한풀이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뭐 여기 유니폼 입고 온 팬분들도 있고 정말 많은 팬분들의 응원을 받으셨는데 이렇게 본인이 사랑받는 이유, 그다음에 포스트 시즌에 특히 더 이렇게 사랑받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야구 선수는 야구를 잘해야 또 사랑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팀 로열티를 갖고 시합을 나가고 있고 팬분들만큼이나 뭐 팬분들에게 좀 부족하겠지만 그만큼 팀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있고 또 트윈스를 위해 어, 던지는 투수이기 때문에 팬분들이 더 이쁘게 봐주시는 것 같고 어, 결국 야구 선수는 야구를 잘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또 잘할 수 있게 또 준비 잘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많은 응원 보내주신 팬분들께 한 말씀 마지막으로 해주십시오.
어, 팬분들이 찾아오실 때 오늘이 마지막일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찾아오신 분들도 있고 꼭 이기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신 팬분들 다 많을 것 같아요. 근데 그 팬분들이 오늘이 집으로 돌아가는 발걸음이 마지막이 아니어서 너무 기분 좋고 사 차전, 오 차전 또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어, 집에 돌아가실 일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육십구나 던지면서 투혼의 승리를 지켰습니다. 먼저 경기 소감 먼저 부탁드릴게요.
Um, you threw sixty pitches out there and then kept, kept the game going on. And then at the end of the day, you just save our team. And then how you feel?
I feel, I feel so happy, you know, we winning. That's the most important, you know.
어, 이겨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승리가 가장 중요했는데 오늘 중요한 경기 잡아서 만족스럽습니다.
준 플레이오프 때도 전 경기를 던지고 지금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들 것 같은데 오늘 육십구나 던졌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한 부담감이나 이런 건 없었는지.
Um, during the semi playoffs, and then you had the ball every game, and then I know it it is definitely challenging, and then you feel like physically and mentally tired, and then do you feel a lot of pressure on like having the ball like every day and then go go for like multi, multi, multiple innings?
No, I, you know, I like to compete. I like to compete. I, I, I just feel a little physical, like tired, but mentally I'm fine, you know. Um, hopefully I can do keep doing that, and then that's it.
어, 저는 마운드에서 경쟁하는 걸 즐겨하는 선수입니다. 뭐 육체적으로는 조금 힘에 부칠 수는 있지만 정신적으로는 항상 준비가 되어 있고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어, 바라건대 앞으로 제가 앞으로도 남은 경기에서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모습 그대로 마운드에서 보여주고 싶습니다.
지금 벤치에서의 믿음도 엄청 크고 팬들도 이제 에르난데스 선수 나왔을 때 믿음이 엄청 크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한 생각 어떤지 궁금하거든요.
Coaching staff totally believes in you, and then fans are giving you a lot of support, and they definitely trust you.
Mm-hmm.
And then, what's your opinion about this?
You know, uh, <laughs> like I say, if, if you winning, if this guy like support me, that's what I want to do. I want to win.
어, 일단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기고 싶고요. 뭐 이기기 위해서 좋은 모습 보여준다면은 뭐 코칭 스태프도 그렇고 팬 여러분들도 저에게 성원을 보내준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그런 점을 기대하고 열심히 하는 게 비결인 것 같습니다.
오늘 큼직한 타구가 나왔잖아요. 좀 타이트한 상황에서 그때 느낌 어땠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Well, there there was a like long ball. Uh, it was came close to a homer, but Changi uh, caught the ball at the end of the day. And then, what was going through your mind when you saw the long ball to the right field?
<laughs> I thought it was the game was tied, but um, Changi cut off the ball and um, he said like, all right, I gotta keep finish this game.
어 사실 그 타구 본 순간 아, 이거 동점 되겠네라고 생각 들었는데 홍창기 선수가 좋은 캐치 좋은 캐치를 하면서 저를 한번 구해줬고요. 그리고 나서 든 생각은 아, 이 경기는 내가 어떻게든 지켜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요즘 많이 등판하고 있잖아요. 좀 평상시랑 다르게 좀 뭐 몸 관리를 하고 있거나 뭐 준비하거나 뭐 이런 거 달라진 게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I know you have been out of your routine as a starter. You know you are coming out bullpen almost like every day.
Yeah.
And then, are there any secrets to get your body ready as quickly as you can?
Mm-hmm. Mentally, you gotta be prepared mentally, and then that's the key. You mentally, your body's gonna follow.
어, 뭐 당연히 정신이라고 생각입니다. 정신적으로 준비가 준비가 되면 모든 걸 다 할 수 있고요. 뭐 육체 아, 정신이 육체를 지배한다는 그런 얘기도 있, 있듯이 뭐 정신적으로 준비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감독님이 내일 비가 와서 사 차전이 토요일에 열리면 또다시 등판을 시킬 수도 있다고 하는데 지금 그런 몸적으로 준비가 돼 있는지 궁금합니다.
Well, I mean, game might be banged up tomorrow due to rain. Um, after like four p m or something. But if game gets banged up tomorrow, then the manager uh might put you in the game, game number four, which falls on a Saturday. And then, do you think you're gonna be uh, physically, um, physically and mentally ready for the game, game number four?
I mean, I think mentally it's gonna be, I, I don't know, I gotta wait tomorrow how I feel, because I throw like a couple innings over there. So I gotta feel tomorrow. It depends how I feel, no?
어, 우선은 제가 내일 뭐- 일어나 봐서 몸 상태가 어떤지를 한번 지켜, 지켜보고 그 다음에 좀 결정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아시다시피 제가 몇 이닝 한 삼과 삼분의 이 이닝으로 던졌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고려를 해보고 내일 일어난 상태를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마지막 이닝에 삼진쇼로 이닝을 끝내고 나서 그 세레모니라고 해야 될까요? 포즈라고 해야 될까요? 그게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그게 어떤 의미였는지 좀 궁금합니다.
Uh, well, you retire side with three punches, three tickets, and then after uh, wrapping up the game, and then you just show the like hand just a big gesture. And can you just explain what the ceremony means to you?
Uh, to me, this is, uh, this is our house. You know, we gotta respect our house, and uh, uh, the only I say is, is not here. You know, that's a that's a L G uh, house, and uh, we do everything for win here.
어 글쎄요, 뭐 관중들을 관중들에게 응원을 보내준 관중들에게 관중들에게 뭐 존중한다는 뜻으로 이제 보여준 거고요. 오늘도 아시다시피 야구장에 많은 관중들이 채워주셨는데 끝까지 응원해주신 그런 관중분들에게 감사와 존중의 표시를 어, 보여주고 싶어서 그런 세레모니를 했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Gracias.
De nada.